제가 최근에 이제 제 가족이 아직 있으니까 전화 통화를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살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통금 시간이 있대요. 그래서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그 국경 지역에 사람이 다니면 안 된대요. 그래서 막 전화하다가 빨리 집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예전에는 오히려 더 이렇게 새벽 시간이나 늦은 시간에 더 통화하기가 좋았거든요. 그럴 때 이제 잠깐 잠깐 이래서 통화했었는데 지금은 아예 사람이 다니는 것 자체를 다 통제하고 또 숙박검열 다 하고 이러니까 국경 지역이어도 이렇게 좀 시골 아니면 되게 산속 깊은데 이런 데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때보다 더 이제 통제가 강화됐다. 이런 거 느꼈고 국경도 훨씬 봉쇄되어 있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이 엄청나다 하더라고요. 한 십 배 올랐다 하더라고요. 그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살던 때보다 한 열 배 올랐더라고요. 쌀 가격이랑 기름 가격이랑 이런 거 보니까.
현재 상황은 굉장히 뒤숭숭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왜냐면 가영 씨가 경제라던가 지금 통금 시간 얘기했으니까 제가 아는 건 뒤- 민심이 늘 뒤숭숭한 걸로 알고 있어요. 왜냐면 어, 예전에는 그래도 뭐 어떻게 중국이랑 교류가 되어가지고 먹고 살았는데 코로나 때는 교류도 안 되니까 주민들이 참았단 말이에요. 왜? 아, 코로나가 풀리면 되겠지. 근데 지금 코로나가 풀렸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오고 가는 게 없이 지금 조이고만 있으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그, 그래서 민심이 뒤숭숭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사람들 일단 먹는 게 일단 배가 좀 불러야 어, 좀 그래도 다른 거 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게 배부터 골아 있으니까 다른 요의가 생각 생기지가 않고 또 하나는 어, 그 김정은의 딸 김주애가 요즘에 나오다 또 안 나오다가 또 얼마 전 나왔었거든요. 예, 그걸로 인해 가지고도 굉장히 불, 주민들이 불만이 크대요. 왜냐면 김정은 때까지만 해도 어, 김정은까지는 그래 어쩌겠냐. 뭐 김정일이 아들이니까. 어, 근데 김정은의 딸, 그것도 아들도 아니고 딸을 이렇게 내세우니까 주민들이 설마 이런 말을 설마 사 대까지 이런 말을 대놓고 한다는 거예요. 어, 저는 그게 되게 놀라웠어요. 저희 때도 어, 자제분이라고 했었고, 예, 자제분의 얘기는 조심스럽게 했었거든요. 그런데 그 김주애를 어, 자제분이라고 안 하고 그냥 막 뭐 사 대, 사 대, 그 사 대 있잖아. 막 이런 식의 얘기를 한다는 게 저는 너무 놀라워서 아, 북한 주민들이 정말로 지금 어, 힘들구나. 정말 거의 막 이 마른 컬, 그러니까 컬레가 젖으면 물기로 나오지만 마르면은 예, 물기도 안 나오잖아요.
음.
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 북한 주민들을 지금 그렇게 지금 짜고 있거든요. 그래서 김정은이 되게 위태롭다. 북한 정권이 언제까지 저렇게 위태롭게 주민들을 자꾸 어, 짜고 있을까라는 생각만 들어요. 그래서 좀 불안한 그런 느낌이 저는 굉장히 커요.
제가 살 때도 보면은 저희 친구들도 다 이렇게 뭐 김부자에 대한 이런 충성심이 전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보면은 그냥 모래성이다? 네. 음, 그렇게 예, 보여요.
그런데 또 그것도 중요하더라고요. 예전에는 북한에는 그런 게 있잖아요. 우리나라에서 막 구십 년대 전에 이전에 보면은 여자들 치마길이 막 단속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.
음.
북한은 지금도 그거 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저희 때까지만 해도 단속이 잡히면은 어, 조금 이렇게 숙여주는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막, 막, 맞서 싸우고, 어, 왜 이게 뭐가 잘못됐냐. 나는 그냥, 어, 바지를 입었지 않냐. 바지인데 왜 그러냐. 아, 나 치마를 입었잖아. 치마가 왜 그러냐. 이렇게 좀 막 싸우면서 또 아니면 바로 뇌물 주면서, 예, 바로 빠져나오고 막 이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아, 이래서 김정은이 이렇게 장마당 세제를 많이 두려워하는구나라는 생각도 예, 그 얘기 들으면서 아, 김정은이 장마당 세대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있구나. 음, 생각 들었어요.
김정일이 사망했을 때도 친구들이 김정일이 사망했을 땐 저는 어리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 사람들이 정말 진심으로 울었대요, 그때는. 근데 김정일이 사망했을 때는 우는 사람이 없었어요. 이제 울, 울음소리가 들려요. 근데 소리만 들리지 눈에 눈물은 <laughs> 안 보여요. 그래서 이제 저는 그게 약간 여, 그 연기하는 것 같아서 너무 웃긴 거예요. 근데 이제 웃으면 또 안 되니까 그거 참는 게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. 네.
얼마 전에 저희 그 아는 지인이 옆에서 통화했거든요. 북한에서 딸이 전화 왔는데 탈북민 가족들은 돈 보내준다고 하면은 어 그냥 뭐든지 그냥 고맙습니다 하거든요. 그런데 한숨을 쉬면서 돈을 보내줘도 살 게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왜 살 게 없냐 했더니 시장에 나가면 살 그러니까 돈이 있어도 뭐 하냐고 시장에 나가면 물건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말에 진짜 충격했어요. 응, 그- 아, 북한이 진짜 진짜 힘들구나. 왜 얼마큼 힘들었으면 돈이 있어도 나가 살
밀수도 안 되니까.
양반도긴 하거든요, 그게. 그래서 어, 너무 그게 북한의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예, 꼭 얘기하고 싶었어요.
음.